안녕하세요. 지개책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베스트셀러로 큰 인기를 끌었던 달러구트 꿈 백화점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꿈 백화점에서 열심히 일한 지 어느덧 1년이 넘은 주인공 페니. 페니는 그동안 판매하는 꿈을 관리하고 꿈값으로 받은 감정의 병들을 챙기고 프런트에서 수많은 눈꺼풀 저울들을 관리하면서 백화점 내에서 전천후로 일하는 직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능숙한 직원이 되어 인정을 받아 들어갈 수 있게 된 컴퍼니 구역. 그곳에는 민원관리국이라는 곳이 있었는데요. 1편에서는 잠이 들어야만 입장할 수 있는 세계의 달러구트 백화점에서 꿈을 만들고 판매하고 사는 내용들이 있었으면 이번 2편은 민원관리, 애프터 서비스에 관한 내용이자 1편의 세계관이 훨씬 더 크고 넓게 확장되었어요. 얇은 책에 짧은 내용에 많은 걸 담아서 그런지 이게 몰입하려다가도 깊게 들어가지 못한 채로 다음 이야기를 쫓아야 돼서 조금 복잡했지만 소재는 확실히 신선했습니다. 백화점에서 판매 관리를 하다가 이번에는 산업 종사자가 되어서 들떠있는 페니는 새로운 일을 맡게 됩니다. 달러구트는 페니에게 민원만 남겨놓고 발길을 끊어버린 손님의 민원 해결을 맡기는데요. 단골 손님이었던 792번 손님은 왜 저에게서 꿈까지 뺏어가려고 하시나요? 라는 알쏭달쏭한 민원을 남긴 뒤 꿈을 사지 않았습니다. 792번인 손님은 후천적으로 시력을 잃게 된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이 손님은 꿈을 꾸고 난 후기, 일기를 세세하게 쓰는 편인데 그가 마지막으로 샀던 꿈, 살아있는 열대우림의 후기를 보자 페니는 그의 상황을 이해하게 됩니다. 꿈속에서 아름다운 형형색색의 세상을 누리다가 문득 과연 내가 실제로 봤던 세상도 이렇게 아름다웠을까? 나중에는 결국 꿈속에서조차 아무것도 못 보게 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792번 손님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병으로 인해 시력을 잃으면서 예전에 봐왔던 세상에 대한 기억도 점차 희미해지는 그가 느꼈을 불안감을 알게 된 페니. 그를 찾아가서 유명한 꿈 제작자인 와와 슬림랜드와 킥슬럼버에게 데려갑니다. 꿈 제작자들은 손님들이 만족할 만한 꿈을 꾸게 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792번 손님 역시 앞으로도 편히 잠들고 꿈을 꾸러 온다면 언제든지 자신들이 행복한 꿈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부디 불안해하지 말라고 안심시켜주면서 민원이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또 페니가 맡게 된 1번 단골 손님 윤세화. 그녀는 lucid dreamer였습니다. 자각몽을 꾸는 사람. 꿈에서도 의식이 있고 깨어나서도 꿈속의 내용을 기억하는 사람.
다행히 lucid dreamer는 20살 이전에 자연스레 능력을 잃게 되기 때문에 꿈 내용으로 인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던 lucid dreamer 윤세화의 고민 역시 금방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5년 만에 꿈 백화점에서 추억을 테마로 파자마 파티가 열립니다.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잠이 들어서 입장하는 이 꿈 백화점에 찾아왔고 파티는 크게 성공했습니다. 파자마 파티를 다녀간 사람들은 꿈에서 추억을 마주했고요. 어떤 기억도 추억이 되고 나니 사소한 기쁨과 슬픔 따위의 경계가 흐릿해지고 그 자체로 아름다웠습니다. 파티에 다녀간 사람들은 꿈에서 깬 뒤 오랜만에 지난 날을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문구가 굉장히 와닿았는데요. 지금의 행복에 충실하기 위해 현재를 살고 아직 만나지 못한 행복을 위해 미래를 기대해야 하며 지나고 나서야 깨닫는 행복을 위해 과거를 되새기며 살아야 한다. 1편보다 더 확장된 스토리가 있었기 때문에 왠지 3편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제가 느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손님 이름 중에 마지막에 한국 이름이 등장해서 굉장히 반가웠는데 이게 꿈 백화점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나 등장인물들이 외국 이름이어서 조금 생소하고 어려워서 살짝 아쉬워요. 한국 작가님이 쓴 베스트셀러인데 이게 살짝 아쉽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언젠가 3편이 꼭 나올 것 같아요. 3편이 나오면 1, 2편 후기 다시 본 다음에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